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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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저는 3층 건강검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희원입니다. 저를 친절직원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책임감도 느껴집니다. 저는 출근하여 유니폼을 입으면서 제가 소속된 곳에 가지고 있는 가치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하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마음을 가집니다. 또한 저는 평생에 단 한 번 만남이라는 일기일회라는 생각으로 환자분을 대하고 있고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행동한 게 친절이라는 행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잘 대하고 좀 더 나은 모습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5월 친절 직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늘 밝은 목소리로 환자분 한 분 한 분 친절히 응대해 주시는, 목소리만 들어도 기분 좋아지는 영상의학과에 근무 중인 김선정 선생님입니다.